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잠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작년과 비교했을 때 어떻게 변화했는지요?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떠올려 보십시오. 한 농부가 씨를 뿌린 후 그 씨앗이 밤낮으로 자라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농부는 어떻게 자라는지 알지 못하지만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게 합니다. 우리의 믿음도 이와 같습니다. 때로는 성장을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조용히 역사하고 계십니다. 믿음의 성장은 단순히 교회 출석이나 성경 지식의 증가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믿음의 성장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 그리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영적 상태에 대해 의문을 가집니다. 나는 정말 성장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역사하고 계시는가? 이러한 질문들은 자연스럽고 건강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점검은 영적 성숙의 표시이기 때문입니다. 성장하지 않는 믿음은 고인 물과 같습니다. 겉보기에는 평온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생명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성장하는 믿음은 흘러가는 강물과 같아서 끊임없이 새로워지고 생명력이 넘칩니다. 이러한 믿음은 우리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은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믿음의 성장이 단회적인 사건이 아니라 평생에 걸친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마치 나무가 매년 나이테를 더해가듯이 우리의 믿음도 매일 새로운 차원으로 깊어져 갑니다. 때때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낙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고유한 성장의 여정을 허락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빠르게 성장하고 어떤 사람은 천천히 성장합니다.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여섯 가지 신호들은 단순한 체크리스트가 아닙니다. 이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서 어떻게 역사하고 계시는지를 보여주는 은혜의 표지들입니다. 혹시 이 신호들 중 일부가 여러분의 삶에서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신 이것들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목표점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성장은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이 말씀하듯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성장하는 믿음의 첫 번째 신호는 중요한 결정 앞에서 자동적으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충동적으로 결정했던 일들에 대해 이제는 먼저 기도하게 됩니다. 이는 우리의 의존성이 자기 자신에서 하나님께로 옮겨졌음을 보여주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잠언 삼 장 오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이 이를 완벽하게 설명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 말씀은 단순한 권면이 아니라 성숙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생활 방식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직장을 선택할 때, 배우자를 만날 때, 집을 구할 때, 심지어 일상의 작은 선택들에 이르기까지 성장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됩니다. 이는 종교적 의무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가 자신의 지혜보다 월등함을 경험적으로 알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고 약속합니다. 믿음이 성장한 사람은 이 약속을 단순히 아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경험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얼마나 완전하고 신뢰할 만한지를 체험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분께 의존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큰 결정에서만 하나님을 찾았다면 점차 작은 일들에서도 그분의 인도하심을 구하게 됩니다. 어떤 책을 읽을지, 어떤 친구와 시간을 보낼지, 어떤 말을 할지까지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자 합니다. 이것이 바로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이 말하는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는 삶의 실제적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다는 것은 그분의 뜻을 따라 한다는 의미이며 이를 위해서는 먼저 그분의 뜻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물론 이런 삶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가 원하는 것과 다를 수도 있고 때로는 기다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이 성장한 사람은 하나님의 타이밍이 완벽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 의존하는 삶은 놀라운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빌립보서 사 장 칠 절이 약속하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는 말씀이 현실이 됩니다. 결정의 무게가 우리 어깨에서 하나님의 어깨로 옮겨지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성장하고 있다는 두 번째 분명한 신호는 기도 생활의 질적 변화입니다. 초기 신앙생활에서는 주로 자신의 필요와 원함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기도의 전부였다면 이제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대화가 기도의 중심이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명령이 이제는 부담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호흡과 같이 됩니다. 마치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하고 싶어하는 마음처럼 하나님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싶은 갈망이 생깁니다. 이는 단순히 종교적 의무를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고 싶은 간절한 마음에서 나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이 이러한 변화를 잘 보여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성숙한 기도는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 감사와 함께 드려지는 온전한 교제입니다. 또한 기도의 내용도 크게 달라집니다. 자신만을 위한 기도에서 다른 사람들을 위한 중보기도로 확장됩니다. 가족, 친구, 교회 공동체, 나아가 민족과 열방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이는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더욱 중요한 변화는 기도 중에 말하는 시간보다 듣는 시간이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일방적으로 자신의 말을 쏟아내는 것이 기도라고 생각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마음으로 조용히 기다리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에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라는 말씀을 실제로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기도 생활의 변화는 영적 분별력도 키워줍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이 말하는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는 능력이 기도를 통해 개발됩니다. 하나님의 음성과 자신의 생각 그리고 원수의 거짓말을 구별할 수 있게 됩니다. 기도 응답에 대한 관점도 바뀝니다. 원하는 것을 받는 것만이 응답이라고 생각했던 과거와 달리 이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자체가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기도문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기도가 단순한 암송이 아니라 진심 어린 간구가 됩니다. 또한 기도의 끈질김도 달라집니다. 즉각적인 응답을 기대하며 조급해했던 과거와 달리 이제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신뢰하며 꾸준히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의 과부의 기도처럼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믿음이 성장했다는 세 번째 신호는 시련과 고난을 바라보는 관점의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과거에는 어려움이 닥치면 왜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일을 허락하시는가 라고 원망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통해 무엇을 가르치시려 하는가 라고 질문하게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는 말씀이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라 경험적 진리가 됩니다. 실제로 지나간 시련들을 돌아보면서 그것들이 어떻게 자신을 성장시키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끌었는지를 증언할 수 있게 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는 이러한 관점 변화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시련을 기쁘게 여긴다는 것은 시련 자체를 좋아한다는 뜻이 아니라 그 시련이 가져올 영적 유익을 바라본다는 의미입니다. 구약의 요셉을 생각해 보십시오. 형들의 배신, 노예 생활, 억울한 감옥살이 등 연속된 고난을 겪었지만 결국 그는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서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욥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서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고 고백했습니다. 이는 시련이 정죄의 과정임을 깨달은 믿음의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 역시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라고 했습니다. 현재의 고난과 영원한 영광을 비교하며 고난의 의미를 재정의한 것입니다. 이런 관점의 변화는 실제적인 삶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어려움이 닥쳤을 때 절망하거나 포기하는 대신 하나님께서 주실 교훈을 찾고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병이 왔을 때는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고 경제적 어려움이 왔을 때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하게 되며 인간관계의 갈등이 있을 때는 용서와 화해의 능력을 배우게 됩니다. 더 나아가 자신이 겪은 시련의 경험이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도구가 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부터 사 절까지에서 바울이 말한 것처럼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무슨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이든지 능히 위로하게 하시느니라는 사역이 가능해집니다. 믿음이 성숙해졌다는 네 번째 신호는 성경에 대한 태도와 관계의 근본적 변화입니다. 과거에는 의무적으로 읽어야 하는 책이었다면 이제는 생명의 양식이자 매일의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마치 육체가 음식을 갈망하듯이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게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라는 고백이 단순한 암송이 아니라 생생한 체험이 됩니다. 실제로 인생의 선택과 결정의 순간마다 성경의 말씀이 명확한 지침이 되고 어둠 같은 상황에서 희망의 빛이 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라고 선언합니다. 믿음이 성장한 사람은 이 말씀의 능력을 실제로 경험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자신의 내면이 드러나고 정결케 되는 역사를 체험합니다. 성경 읽기의 방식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과거에는 분량을 채우기 위해 빠르게 읽었다면 이제는 한 구절 한 구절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는 말씀처럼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삶의 패턴이 됩니다. 또한 성경의 말씀을 일상에 적용하는 능력이 현저히 향상됩니다. 단순히 지식으로 아는 것을 넘어서 실제 상황에서 성경의 원리를 적용하여 살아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 갈등 상황에서는 마태복음 십팔 장의 화해 원리를, 경제 생활에서는 말라기 삼 장의 십일조 원리를, 인간관계에서는 골로새서 삼 장의 사랑의 원리를 실천하게 됩니다. 성경 공부에 대한 열정도 달라집니다. 억지로 해야 하는 숙제가 아니라 보물을 찾는 기쁨으로 말씀을 탐구하게 됩니다. 잠언 이 장 사 절부터 오 절까지에서 말하는 것처럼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하는 자세로 성경을 연구합니다. 말씀을 통한 영적 분별력도 크게 향상됩니다. 세상의 다양한 사상과 철학들을 성경의 진리로 검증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는 말씀이 실제 경험이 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성경 말씀이 암송되어 마음에 저장되면서 필요한 순간마다 성령께서 그 말씀들을 생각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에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라는 고백처럼 말씀이 죄에서 지켜주는 방패가 되고 승리의 검이 됩니다. 믿음이 성장했다는 다섯 번째 분명한 신호는 갈등 상황에서 화평을 만들고 상처받은 상황에서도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성격이 온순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성품이 우리 안에서 형성되어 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의 특권이자 책임입니다. 믿음이 성숙한 사람은 분쟁이 있는 곳에 평화를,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치유를 가져오는 사람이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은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고 가르칩니다. 이 말씀이 보여주는 것은 용서의 근거입니다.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이유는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진리를 깊이 체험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용서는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의지의 선택입니다. 상처받은 감정은 여전히 있을 수 있지만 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기로 결정하고 오히려 그들의 유익을 구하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용서의 모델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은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용납이라는 단어는 매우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부족함을 인정하면서도 관계를 포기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화평을 만드는 사람의 특징 중 하나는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사 절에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는 말씀처럼 자기중심적 사고에서 벗어나 타인을 배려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화평을 만드는 사람은 말의 능력을 올바르게 사용합니다. 잠언 십오 장 일 절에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는 지혜를 실천합니다. 상황을 악화시키는 말 대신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말을 선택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가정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배우자, 자녀, 부모와의 관계에서 먼저 화평을 만드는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직장, 교회, 지역사회로 확장됩니다. 어디를 가든지 그 사람이 있는 곳에는 평화와 화목의 분위기가 조성됩니다. 중요한 것은 화평을 만든다고 해서 불의를 묵인하거나 타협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진리 안에서 사랑으로 말하고 의롭지 못한 것은 의롭게 바로잡으되 상대방을 정죄하거나 파괴하지 않는 방식으로 접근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는 말씀의 실천입니다. 믿음이 진정으로 성장했다는 여섯 번째이자 가장 놀라운 신호는 과거에는 사랑하기 어려웠던 사람들, 심지어 자신을 해롭게 했던 사람들까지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이나 노력으로는 불가능한 일이며 오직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졌을 때만 가능한 기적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팔 절까지는 이 사랑의 근원을 명확히 밝혀줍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진정한 사랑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며 그분의 본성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는 인간의 상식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가르침입니다. 하지만 믿음이 성숙한 사람은 이것이 단순한 이상이 아니라 실제로 가능한 삶의 방식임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사랑이 가능한 이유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였을 때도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깨달을 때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이런 사랑의 특징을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이런 사랑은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성령의 열매로는 가능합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들의 잘못된 행동을 인정하거나 허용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의 행동과 그들의 인격을 분리해서 볼 수 있는 성숙함을 의미합니다. 죄는 미워하되 죄인은 사랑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의 방식입니다. 이런 사랑은 실제적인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단순히 마음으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그들의 유익을 구하는 구체적인 행위로 표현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이 말하는 것처럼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사랑은 조건이 없습니다. 상대방이 먼저 변화하기를 기다리지 않고 자신이 먼저 사랑을 실천합니다. 상대방의 반응이나 태도에 관계없이 지속적으로 사랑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의 모델입니다. 놀랍게도 이런 사랑을 실천할 때 가장 큰 유익을 받는 사람은 사랑을 베푸는 자신입니다. 미움과 원망으로 가득했던 마음이 평안과 기쁨으로 채워집니다. 또한 많은 경우 진실한 사랑은 상대방의 마음도 녹여서 관계의 회복을 가져옵니다. 믿음의 성장은 단회적인 사건이 아니라 평생에 걸친 과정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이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명령한 것처럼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방법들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기도 생활입니다. 기도는 믿음의 성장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단순히 필요할 때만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교제를 위한 기도입니다. 다니엘이 하루 세 번씩 기도했던 것처럼 정해진 시간에 하나님과 만나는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규칙적인 성경 읽기와 묵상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읽고 묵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분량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한 자세로 접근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금식과 기도의 결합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께서 기도와 금식이 아니고는 이런 종류가 나가지 아니하느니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때로는 금식을 통해 육신의 욕구를 절제하고 영적인 민감성을 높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성도들과의 교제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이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고 권면한 것처럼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격려하고 도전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적극적인 섬김과 봉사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에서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라고 하신 것처럼 섬김을 통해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고 실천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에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전도와 제자 양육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의 대위 임명을 실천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양육하는 것은 자신의 믿음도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고 말한 것처럼 성령님의 음성에 민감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모든 실천들은 율법적 의무가 아니라 은혜 안에서의 자유로운 선택이어야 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이 약속하는 것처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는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을 완성하실 것을 신뢰하면서 성장의 여정을 계속해 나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하늘아버지, 온 우주의 창조주이시며 우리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알파와 오메가이시며 시작과 끝이시며 우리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사랑은 측량할 수 없고 주님의 은혜는 끝이 없으며 주님의 자비는 매일 새롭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각자의 믿음 상태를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혹시 아직 성장의 신호들이 명확하지 않다고 해서 낙심하는 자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각자에게 고유한 성장의 시간표를 주셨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주님의 때는 완전하시며 주님의 계획은 선하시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는 은혜를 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결정하기 전에 주님을 찾는 습관을 더욱 굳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지혜보다 주님의 지혜가 월등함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의무가 아니라 기쁨이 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혼란과 망설임을 물리치며 주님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민감성을 허락하여 주소서. 또한 우리의 기도 생활을 더욱 풍성하게 하여 주소서. 이기적인 기도에서 벗어나 주님과의 진정한 교제를 나누는 기도, 다른 이들을 위한 중보기도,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기도를 드릴 수 있게 하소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련과 고난이 올 때 원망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주님의 선하신 계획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주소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약속을 굳게 붙잡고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소서. 연단을 통해 우리를 순금같이 만드시는 주님의 손길을 인정하며 겸손히 주님의 뜻에 순복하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을 더해 주시옵소서. 성경이 단순한 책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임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을 읽을 때마다 새로운 은혜와 깨달음을 체험하게 하소서. 말씀이 우리 발의 등이요 길의 빛이 되어 인생의 모든 순간에 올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화평하게 하는 자들로 세워주소서. 갈등이 있는 곳에 화해를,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치유를 가져가는 평화의 사자들이 되게 하소서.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은 상처도 주님의 은혜로 용서할 수 있게 하시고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소서. 마지막으로 어려운 사람들까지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소서. 이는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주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질 때 가능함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다른 이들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할 수 있게 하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두려움과 의심을 물리치며 믿음 안에서 담대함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임을 선언하며 날마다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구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가게 하여 주소서. 우리 가정과 교회, 그리고 이 민족 위에 주님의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복음이 이 땅 구석구석까지 전해지게 하시고 많은 영혼들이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소서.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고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여섯 가지 신호들을 통해 여러분의 믿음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 확인하셨기를 바랍니다. 혹시 아직 모든 신호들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성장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 이루어지며 각자에게 주어진 고유한 과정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방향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마음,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갈망, 그리스도를 닮고자 하는 소원 자체가 이미 성장하고 있는 믿음의 증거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의 약속을 기억하십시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오늘부터 의식적으로 하나님을 더 많이 의존해 보십시오. 작은 결정에서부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도 시간을 늘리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신뢰해 보십시오. 성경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귀를 기울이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먼저 화해의 손을 내밀어 보십시오. 여러분의 믿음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믿음 성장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서로 격려하고 기도해 줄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 봅시다. 또한 이 메시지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다른 분들과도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